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트론코인인데요. 우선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 오후 한 시 십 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우선 트론코인 지금 오늘 이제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약간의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. 추가적으로 주황색 이십일선 기준으로 지금 돌파 지지를 좀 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좀 크게 올라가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트론코인 지금 계속해서 이제 좀 횡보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. 이제 십이월 달 큰 상승 이후에 좀 수렴을 해주는 모습입니다. 추가적인 돌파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전에 나왔던 상승 다시 한번 좀 뚫어주는 이러한 돌파가 좀 크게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. 우선 이제 트론의 상승이 좀 나와주기 위해서 현재 이 시장에서의 반등 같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 관련해서 좀 먼저 기사를 보시게 됐을 때 지금 비트코인 관련해서 좀 굉장히 좋은 호재가 나오게 됐는데요. 지금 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국내 출시가 될 수 있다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. 자산운용사의 가상자산 투자를 허용하는 내용을 담은 자본시장과 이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발의했다라고 밝혔습니다. 국회에서 이제 최초로 발의된 가상자산 이티에프 관련 법안으로 이제 미국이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한 이후에 지금 이제 이 자산 규모가 금 이티에프를 넘어서면서 좀 추가적으로 큰 주목을 받았던 비트코인 이티에프인데요. 이제 이번 국내에서 이번 법안이 통과가 된다라고 했을 때 비트코인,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상장될 가능성이 좀 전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한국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으로, 승인이 좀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 이 많은 국내 자금들이 쏠리게 되면서 지금 이제 코인 시장에서의 큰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시장에 있어서 굉장히 좀 긍정, 긍정적인 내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추가적으로 이러한 호재 이외에도 지금 이제 시장에 좀 남아있는 호재, 이제 러-, 러시아, 우크라이나의 전쟁 종전과 함께 미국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가 남아있는데요. 현재 나오고 있는 악재들, 지금 이러한 종전과 금리 인하로 좀 호재로, 호재로 좀 바뀌게 되면서 이제 시장에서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따라서 이제 금리 인하가 좀 앞당겨질 거라는 내용이 나왔는데요. 이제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좀 커지게 되면서 이제 금리 인하, 유월 첫 금리 인하 가능성 칠십사 퍼센트를 상승을 했습니다. 이렇게 지금 투자자들의 좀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지금 금리 인하 좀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 시장에서의 반등과 같이 지금 이제 트론코인 좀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 트론코인 자세한 정보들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현재 저스틴 선이 얘기한 내용을 좀 보시게 됐을 때 이 트론이 전략적 준비금에 포함이 될 가능성에 대한 추측에 따라서 현재 트론코인에 대한 등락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비트코인, 이더리움, 리플, 솔라나, 카르다노에 대한 준비금에 대해서 언급을 해 나간 것으로 좀 전해지고 있는데요. 지금 이제 저스틴 선은 지금 이제 트론코인도 좀 고려가 될 수 있음을 암시를 좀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. 지금 이제 투자자들이 트론코인에 대한 가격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, 이제 시장에 대한 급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, 이러한 영향력이 지금 현재 미치고 있는 상황인데요.
트론코인 가격은 지금 이제 전략적 암호화폐 준비금에 포함이 될 가능성에 대해서 추측이 지금 현재 거론이 되고 있음을 따라서 지금 이제 등락을 좀 거듭하고 있다라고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. 저스틴선은 트럼프가 비-, 이 트론코인도 이제 전략적 비축에 대해서 좀 거론이 될 것이다 좀 암시를 하고 있고, 이제 대규모 랠리 경고, 트론코인이 영 점 일칠 달러에 대한 지지선을 버티게 된다라고 했을 때 영 점 이 달러까지 좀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인데요. 추가적으로 지금 유에스디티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 구십팔 점 오 퍼센트 지금 이제 트론 네트워크에서 지배가 되고 있다라는 내용까지 나오면서 이제 조만간 트론코인의 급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, 좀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우선 리플 차트 먼저 보시게 됐을 때 지금 이제 주황색 이십일선 기준으로 다시 한번 좀 지지를 해주면서 돌파가 나와주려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. 현재 트론코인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주황색 이십일선 좀 이탈을 한 모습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돌파 지지 반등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좀 크게 다시 한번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 계속해서 좀 꾸준하게 잘 잡아가셔야 한다 보고 있는데요. 제가 앞으로 트론코인 관련해서 이런 신규 업데이트 소식들과 이슈 소식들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빠르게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, 위에 있는 번호로 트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현재 구간에서의 자세한 매수 타이밍부터 대응 방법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트론코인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